승. 한따까리 하겠습니다 그냥. 아, 알겠습니다 오크 형님. 아, 비오는 날 감자탕 좋죠 형님. 아, 구두하세요 구두. 네. 아, 뭐하지 빌드? 메카닉 노리고 십이합 해야 되나 그냥 무난하게 오탈 해야 되나. 그냥 십이합 해야지. 약간 심시티가 좀 이상하다. 뭐야. 일단 탈일 때 저그는 이라 최면. 아, 좀 가스가 늘었다. spawning 가스. 십이합 하려다가 십이 풀 돼가지고 spawning 가스가 좀 늘었네. 저거 성나 하나 모션 줘봐. 모션. 일곱 시 아니야? 군산이 여행 많이 가던데. 왜냐면 나도 군산 옛날에 던전 여친이랑 갔었어. 바다 같은데.
군산이 약간 중국집 유명, 유명한 게 많은 것 같던데. 우리 원래 성러가 안 되는데. 아, 소모해, 소모. 소성하고. 오버 빼고. 후성했어? 한 시로 돌려서 세 시. 그냥 그냥 뭐 정신을 못 차리노. 어, 흔들어봐, 세 시.
아니 본지 볼 줄 알았는데 아니네. 일곱 시로 뺐네? 럴커에 럴커. 아니 아니 히드라 말고 럴커에 레어 올려. 뭐야.
아, 근데 손 꼬인다, 씨. 지금 뭐냐면 탈 다섯 개로 보여주고, 나 지금 탈 셋이 있으니까 탈 한 시에 와라. 그런데 안 맡기겠네. 어? 아, 씨발, 낚였네. 그래, 이거, 아, 이거. 이거 손이 더 빨리빨리 해야 되네. 아, 이거 원래 다 먹어야 되는데. 아, 씨. 손 꼬였다. 아니, 근데 삐약이 형 이 대이 아예 할 줄 모르네. 아, 저 러커 하는데 히데는 먼저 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?
너 뚫어봐 빨리. 이제 팔 빠졌어. 아, 이걸 이긴다고? 이거 이 대이 볼 줄 아는 분들은 얼마나 불리한 거였던 경기인지 아시죠? 상대도 바보가 아니고 칠, 팔 티어입니다. 아, 이제 러커 딴 데 가봐. 아이씨. 아니, vessel 뜨면 그냥 저그를 가봐. 저그. 저그 가봐. 팔 너 여기 있으니까. 아, 방금 살짝 오바했다. 빨리 와봐. 빨리 빨리 빨리. 가봐. 빨리 빠져야 되네 혼자. 팔 왜 안 빠지니? 아, 멀티도 있네. 아, 빠졌네. 아이씨, 밑으로 빠졌네.
수포 깨봐, 수포. 팔이 더 많아 지금 상태가. 아, 방금 한번 럴커 살려, 홈럴커 살렸으면 되는데. 진짜 못하네 삐약이 형님 이 대이는. 아예 할 줄 모른다. 삼 대 삼만 해. 결론 나왔다. 야, 야, 이제 저거 엘리 시켜야 된다 이거. 돌아발라. 나가. 아, 상대 이걸 지나요. 솔직히 이거 열두 시가 노장이어도 지는 경기였어. 그러니까 거기서 이미 설명이 끝난 거예요. 그 정도로 불리했어. 일곱 시도 무타컨 잘하네. 존나 잘했다 이 판. 손이 꼬였는데도.
반듯한오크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아, 오크 형님 감사합니다. 개불렸는데 이거. 동물의 왕국이냐고요? 아, 똥, 아, 이게 근데, 아, 근데 삐약이 형님 너무 못하잖아. 와, 이 대이 하지만 삼 대 삼만 해. 무타깨 살때 피컨. 근데 일곱 시 탈컨 잘하네. 그니까 이거 뭐냐면은 성러도 여기가 안 돼요, 형님. 여기다 해야 돼. 그냥 하는 척만 하고 빼라 그랬어. 얘 테란이 찌르면 빡세거든. 얘 내가 원래 링 아예 올드론으로 해야 돼, 올드론. 근데 내가 육 링을 뽑아가지고.
잠깐만. 근데 여기 상대가 스파, 여기 상대도 근데 존나 배제했네. 스파를 여기다 지어놔. 이거 성러 대, 이거 링 좀 잘 쌓았으면 성러 됐겠는데? 이거 링 땡기고? 여기 좀 잘못 쌓았고, 이거 마린 좀 압박와서 링 찍고. 북링 찍은 게 이게 좀, 이거 링을 바, 얘는 발이 느리잖아. 빨리 여기 와야지. 근데 여기서 잘, 얘가 원래 최고 투성인데 원성으로 잘 쬐네. 링싸움 좋아가지고. 근데 이 경기는 상대도 졌을 때 좀 놀랬을 거예요. 그 아까 여기도 링을 일로 가는 게 아니고 이 미네랄 뒤 요로 가라, 요로 가서 깨야 돼. 요거, 요거. 지금 내가 이미 투가스를 먹고 있어야 돼. 근데 이거 좀 잘, 그래도 흔들어서, 이걸 흔들어서 여기서 좀 에스씨브이를 많이 털었어. 다섯 개, 여섯 개, 일곱 개. 털고 어차피 이제 가만히 있으면 못 이기니까 여기 막혀서 바로 칠 가면서 후타로 이 삼류 막으려는 걸 것 같아. 스컬지. 투메타 스컬지 막으니까. 여기서 얘 좀 털어놔서 할만했어. 요즘 빨리 가스 지어야지. 아, 이거 러커를 lair 올리고 lair 육십 퍼센트 타이밍에 히덴을 지어야죠, 형님. 히드라덴을 짓, 이거 너 뭐, 뭐 하려고 하려는지 몰라겠네. 음. 아, 내가 가스도 못 깼네. 이거 이십오, 이거 깼으면 개유리했는데. 아, 여기 맘에 와가지고. 여기서 사실 지지였어. 동선이 너무 빡세. 원래 이 가스라도 깨고 빠져야 되는데 이제 맘에 오면서 여기 밀리니까 열두 시 막혀있고. 삼류로 마, 마린 한 다섯 개 잘 잘라. 그러니까 이게 왜냐면 이제 뮤탈이 다른 데 못 가는 게 얘 뮤탈을 여기에 두고 왔다 갔다 하면 탈이 동선이 돈도 없어가지고 스포도 못 받고. 그러니까 이게 어쩔 수 없이 해치 간 거야. 가만히 있으면 어차피 지니까. 일단 여기서도 많이 털었지.
이게 뭐냐면 내가 원래 손이 왜 꼬였냐면 이거 옛날에 노름이 상대로 한 건데 내가 탈을 아까 여기다 썼잖아. 그래서 소수 뮤탈을 보여주면 얘가 이 뮤탈이 어? 얘 탈 여기 있네 하고 오거든? 그거 먹으려는데 이게 손이 꼬인 거야. 어. 보여주고 오면 이거 먹고 원래 한 두세 개 더 먹었어야 돼. 근데 여기 많이 먹었네. 개피 만들고. 저거 원래 심리전이거든 적어도. 근데 사실 여기서 테란 손이 너무 많이 털렸다 많아. 아 여기서도 이제 러커 빼가지고 딴 데 둬야지 자꾸 죽잖아. 아 여기서 이거 잘했는데 이때 탈이 상대가 나보다 많았어. 얘 탈 몇 개야? 얘 열 개고 나 여덟 개잖아. 여덟 개 대 열 개 지잖아 아직은. 이때 이거 위로 올려서 살려야지 잠깐. 이제 이렇게 해서 내가 탈이 적어 지금. 얘 아홉 개, 나 일곱 개잖아. 여기서 내 탈이 이거 러커 지켜주다 죽으면 지니까 이 러커를 잠깐 위로 뺐다가 내 후속묘 오고 내가 고할 때 다시 가야.